콜라보레이션. 자동차의 창문을 내리고 자연 바람을 느끼며 주행하다 터널이 보여 창문을 올려야 했던 경험 있으신가요? 터널 안은 공기의 흐름이 원활하지 못하기 때문에 미세먼지와 유해물질이 터널 안에 머물러 있어 공기의 질이 안 좋은데요. 그리고 터널 내부는 매연으로 인한 그을음 현상이 발생해 조명이 흐려지고 그로 인해 시야 확보에 어려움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이러한 문제들로 인해 터널을 정기적으로 청소하고 유지 보수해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. 터널을 청소하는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? 터널을 청소하기 위해서는 여러 대의 청소차와 많은 인력이 필요한데요. 그로 인해 청소 작업을 할 때 교통체증이 필연적으로 발생하게 됩니다. 왜냐하면 터널로 진입하는 차량을 통제하거나 차선을 변경하도록 유도해야 하기 때문인데요. 이러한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 세종대학교 연구팀에선 차량을 통제하지 않고도 터널을 유지보수할 수 있는 공사형 고소작업 플랫폼을 발명했습니다. 본 기술은 사각형 모양의 플랫폼으로 양측 끝에 수직 지지대가 위치하고 있어 플랫폼 하측으로 차량이 통행할 수 있는데요. 그리고 수직 지지대에는 이동수단이 설치되어 있어 자유롭게 이동하며 작업을 할 수 있고 작업 환경과 터널 크기에 맞춰 지지대의 크기와 높낮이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모든 지지대에는 에어튜브가 장착되어 있어 터널 내벽을 청소할 때 에어튜브에 설치된 청소솔로 내벽에 부착된 이물질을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. 본 기술을 활용하면 터널을 유지 보수하는 도중에도 차량이 자유롭게 통행할 수 있어 교통체증 문제가 발생하지 않고 청소 작업에 많은 인력과 시간이 소모되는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본 기술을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